좀 파닥파닥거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잘한 것 같아.
재혁이다.
어, 왜 오늘 안 뛰어가? 재혁이한테.
저기 도망갈까봐.
재혁이다. 고 있어.
눈이 없어졌어, 저기.
그러니까 재혁이 없어졌는데.
응.
재혁아.
야, 야,
어, 싫어하는 것 같은데?
자냐?
미안해. 재혁아, 나에게 얼굴을 보여주겠니?
안녕.
꼈어?
아, 저번보다 안 빠졌어.
저번보다 안 빠졌어?
역대급이, 와, 저 부드럽다, 털. 촉촉해.
비 맞았나?
어, 그러게.
아까? <laughs> 이래서 어?
코지보다 커, 아직.
아니야, 코지가 더 커.
딱 만졌을 때, 뭐라 해야 되지?
응.
이 폭이 달라.
코지가 더 커. 아무리 봐도 코지가 더 커.
아니야.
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재혁이 도시락 가방이랑 조합이 좋은데?
응.
와. 근데 그 자리까지.
뭐 진짜 찐, 찐 감자, 감자 해바라기 소금밖에 없어.
진짜? 오.
진짜 안 속이고 진짜로.
서울 가서 해야지. 백점빵.
전 졸업하고. 어? 졸업하거나 아니면
할 때마다 찍는 거예요?
<laughs> 편집하기 힘들겠는데요?
짠. 우와.
이저.
짜잔.
선물.
짜잔. 서울여행 선물.
<laughs> 서울시 기념품 사주세요.
아직이에요?
짠.
아, 근데 컵에 있는 그림 너무 귀엽다. 너무 귀여운데? 그 사람을 홀린다는 뜻에서 사랑 공공인가?
뭐? 파인애플?
먹어볼까요? 딸기를 먹어요.
복숭아?
아, 이게 얼, 얼려 있구나.
한쪽만 뿌릴게.
어, 먹어도 돼요?
잘 나오니?
응.
아, 카메라 좀 웃긴다.
응, 신기하다. 미안.
언제든지 볼 수 있구나 이제.
응. 미쳤어. 어, 진짜 어떡하지?